엘지 삼십이 인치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이동이 간편한 스마트티비 모니터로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일구이공 엑스 일공팔공 에프에이치디 해상도와 육십 헤르츠 주사율로 선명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제공하며 에이치디알 십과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 색표현으로 생생한 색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Artlist dot i o.
Anti-glare와 flicker free 기능으로 눈의 피로를 줄여주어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이동이 쉽고 조립과 설치가 간단하며 각도 조절이 가능해 침대나 소파에서도 편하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이동이 편리하며 공간 차지도 적어 만족스럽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바퀴가 잘 굴러가고 조작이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적의 선택이 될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